주전자냐 좋은 기업은 올라갔죠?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입니다. 반갑습니다. 저 KT&G 다시 한번 또 강력하게 이렇게 올라오는, 그래서 배당락 이후에 나락으로 갔지만 결국에는 회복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예, 그래서 다영열의 이런 어떤 상황에서 굉장한 어떤 모습으로 보여주고 있고, 미증시는 뭐 폭발적으로 시세를 또 잘 내는 그런 어떤 모습. 그래서 결국에는 그 KT&G는 노다지지. 그래서 관련한 전자담배가 일반 담배의 대안으로 떠오르면서 관련 시장이 점점 파이가 커지고 있는. 그래서 KT&G와 한국 필립모리스 업계 선두에 대한 부분, 이런 부분 굉장하죠, 보면. 그래서 연초를 피면 아무래도 몸 여기저기서 냄새가 배니까 관련련 전자담배 나오기 전 전자담배를 선호하지 않는 게 물도 갈아줘야 하고 약도 넣어줘야 하고 귀찮아서 안 했거든요. 그래서 냄새가 더 나고 편리하다는 장점에 힘입어 관련련 전자담배가 5년간 꾸준히 이런 어떤 꾸준히 성장하는 거 이게 굉장하죠, 보면. 그런 부분이 되는. 그래서 앞으로도 굉장한 모습. 그래서 1조 3천억, 1조 4천억, 1조 3천억 이런 부분. 당기순이익이 1조 원, 1조 1천억 원, 9조 7, 돈을 뭐 어떻게 이렇게 잘 버냐 보면. 그렇게 해서 4.69, 5.78, 6.08, 뭐 배당도 또 어마어마하게 이렇게 잘해주는 그런 어떤 부분 때문에 결국 뭐 다시 한번 좀 좋은 모습 굉장히 좀 많이 보여줄 수 있는 부분이 또 보여줄 수 있다. 그래서 외국인들도 이렇게 또 잡아주니까 현들아, 외국인들도 이렇게 잡아주, 투신에서 기다 보면 또 굉장히 어떤 좀 많이 잡아준 이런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또 겁나게 또 잘 나갈 수 있는 그런 부분. 그렇게 해서 뭐 결국에는 양손으로 이렇게 좋은 기업은 양손으로 이렇게 올라오더라고. 그런 점. 그렇게 해서 KT&G에 대한 부분. 그 좋은 일 많이 하네. 취약계층 김치. 나를 나눠줘야 내가 취약계층. <laughs> 주식계의 취약계층 접니다, 저. 그렇게 해서 연말 김장 김치. 이렇게 해서 자, 좋네요, 보면. 그렇게 해서 뭐 착착착 앞으로도 굉장히 좀 잘 나갈 수 있는 모습. 그래서 초장기 투자는 결국에는 승리해 보면. 그렇게 해서 38,600원에서 별로 올라온 게 없죠. 21년 지났지만 별로 이게 참 이게 그 덩치 큰 종목들은 이게 한 방 터지는 게 이게 또 쉽지 않은 그런 느낌도 또 살짝 있긴 있습니다. 뭐.
자, 그렇게 해서 근데 뭐 이런 게 소리 소문 없이 잘 나가지 보면 그런 어떤 부분. 그래서 자, 보면 존 네프 형이 얘기한 요 점을 보면요. 저 PER, 자, 저 PER, 자, 저 PER, 자, 종목은 성장률이 급격히 높아지지 않더라도 변덕스러운 성장부보다는 안전하게 자, PER을 높여갈 수 있다. 자, 수익성이 개선되는 동시에 PER도 높아지면 잠재적인 수익이 그만큼 많아진다. 뭐 이런 어떤 부분 굉장히 중요하죠, 보면. 존 네프 형이 얘기한 부분. 저PER 종목은 성장률이 급격히 높아지지 않더라도 변덕스러운 성장부보다는 성장주보다는 안전하게 PER를 높여, 실적 잘 나면 PER를 높여가죠. 그래서 수익성이 개선되는 동시에 PER도 높아지면 잠재적인 수익성 그만큼 커지는 이런 부분. 그러니까 뭐 성장주 그동안 그 성장주가 그 굉장히 어떤 좀 예, 성장주가 굉장히 또 많이 이렇게 잘 나갔죠. 보면 그렇게 많이 잘 나간 부분에서 다시 뭐 또 이제는 가치주 시대가 다시 오고 있습니다. 자, 짤리멍거 형이 얘기했던 요점. 오랜 시간이 걸린 장기 투자였다. 같이 투자한 사람들과 그들이 투자한 버크셔는 모두 좋았다. 저는 50년 동안 그곳에 가만히 있었고 아주 효과가 좋았다. 정말 어떤 50년 동안 <laughs> 이거 버크셔에 50년 동안 있었다는 거죠, 보면. 아, 50년. <gasps> 짤리멍거 형이 그러면 98세니까 뭐 50대에 그렇게 오래 있었다는 거죠. 이야, 이거 뭐 아무튼 뭐 대단한 형, 정말 어떤 엄청난 형입니다. 보면 그런 부분에서 자, 부분 다시 지금 또 굉장한 어떤 모습으로 해서 다시 터닝에 대한 부분 또 많이 나올 수 있습니다. 보면 그렇게 해서 자, 보면 KT&G는 뭐 돈을 뭐 엄청나게 잘 버니까 그리고 뭐 시총이 13조, 13조밖에 안 하죠. 보면. 그리고 대전 대적시 그리고 뭐 담배 피는 사람 보면 기분이 좋은 거예요. 우리를 위해서 돈을 벌어줘. 물론 담배는 건강에 안 좋습니다. 그런 부분. 근데 깜빡이야.
뭐 담배는 그 건강에 뭐 안 좋은 거는 맞죠. 대신 좀 하여튼 담배가 앞으로 좀 건강에 좋은 그런 담배로 좀 재탄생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꽃을 든 남자 뭐 이런 부분, 홍삼 뭐 이렇게 임대, 뭐 카페 임대 뭐 이런 부분도 많네요. 그래서 야, 상상스테이, 태아사업, 한국임상공사 뭐 이렇게 되죠. 영진약품과 스타필드 수원 이런 부분. 그래서 자, 이런 부분에 대한, 그래서 수급에 대한 부분, 그래서 야, 기타 법인이 굉장히 어떤 또 잘 잡아준 요런 어떤 포커스가 되겠고, 연기금과 이렇게 잘 잡아준 모습이 많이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추가에 있어서 13만 9,500원에서 굉장히 어떤 좀 많이 이렇게 좀 떨어진 요점에서 이때가 기회였죠 보면. 그리고 이때도 많이 기회였던, 그러다가 주가가 이렇게 많이 올려주니까, 예, 요 점에서 또 강력하게 슈팅에 대한 부분이 또 많이 나올 수 있는, 그래서 주봉에 대한 부분도 눌려줬다가 뭐 장기 투자는 뭐 이런 부분은 굉장히 좀 세게 갈 만한 그런 부분. 그래서 월봉과 주봉에 대한 부분, 예, 그래서 일봉에 대한 부분. 그래서 뭐 시장이 뭐 굉장히 좀 좋죠, 보면. 이거 뭐, 한 방 터지면 또 이게 전고점 돌파하는 거야, 보면. 멀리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아래카페에서 전부 확인하시고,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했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즐거웠습니다.